안녕하십니까. 토목공학과 18학번 황수호입니다. 정수란 수질을 사용 목적에 적합하게 개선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중에는 혼합, 응집, 침전, 여과가 있는데 오늘은 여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간단한 영상 하나 보고 오시죠.
여과지에서는 미처 가라앉지 못한 작은 미세한 이물질들이 촘촘하게 쌓인 모래와 자갈 등의 특수물질을 통과하면서 걸러지는데 이 과정을 여과 과정이라고 하죠. 우리 정수기 실험과 비슷하지 않아요? 하지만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고도 정수 처리 공정인 오존 및 활성탄 공정으로 수돗물에서 나는 냄새나는 물질을 없애고 염소 등 소독 공정을 통하여 세균 같은 미생물을 없애 더욱 깨끗하고 안전한 물을 만들죠.
자, 저희가 준비한 영상 잘 보셨나요? 그러면 제가 이제 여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여과는 <clears throat> 부유물, 특히 침전으로 제거되지 않는 미세한 입자의 제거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러나 여과는 여재의 막힘을 일으키므로 작업을 중단하고 재생을 해야 하며 이 공정은 간헐적으로 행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재의 막힘이 될 때까지 경과시간을 여과 지속시간이라 하며 여액의 부유물 농도 형상 성질 등과 여재의 성질에 따라 상이합니다. 여과법에는 완속여과법과 급속여과법이 있으며 완속여과법은 여과 속도가 10m/day 이하의 저속임에 비하여 급속여과법은 100m/day 이상의 고속이 특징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여과 이론은 여기까지입니다. 실험 영상 시청하시죠.
이번 실험은 간이 정수기 만들기입니다. 실험 재료는 깔때기, 물받을 통, 실린더, 스펀지와 거름종이, 흙탕물, 석영모래, 활성탄, 모래, 자갈이 있습니다. 먼저 거름종이와 스펀지를 실린더 안에 넣어줍니다.
거름종이 실린더 2개, 스펀지 실린더 2개를 준비합니다. 실린더 준비 끝! 이제 재료를 넣어줍니다. 먼저 자갈부터. 다음은 모래, 다음은 활성탄, 마지막으로 석영모래. 자갈, 모래, 활성탄, 석영모래가 든 실린더를 합쳐줍니다. 물 받을 통을 아래에 끼우고 깔때기를 맨 위에 씌워줍니다. 그러면 간이 정수기가 준비 완료됩니다. 이제 미리 준비한 흙탕물을 간이 정수기에 부어줍니다. 확연한 차이가 보이시나요? 이번에는 순서를 반대로 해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확연한 차이가 보이시나요? 순서를 바꾸어서 실험을 했지만 여과된 물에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